우리는 어제 애통하는 자가 복되다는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성경 전체의 맥락에서 애통 가운데 복되지 않은 애통이 있고 또한 복된 애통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복되지 않은 애통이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로 원통함이 배어있는 애통입니다. 둘째로 분통함이 배어있는 애통이라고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복된 애통은 무엇일까요? 어제 살펴본 것은 첫 번째로 자신을 향한 애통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둘째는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애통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애통했던 사람들 중 대표적으로 사도 바울을 들 수 있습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일 절 이하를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도 바울은 자기 안에 두 가지 법이 자기를 이끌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법이고 또 하나는 죄의 법이 자신을 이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안에는 두 가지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법을 따라 선을 행하고자 하는 모습이고 다른 하나는 죄의 법을 따라 악을 저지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둘이 함께 어우러져 뒤엉켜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사망의 몸이라고 말했습니다. 여기 사망의 몸이란 로마인들이 사용한 여러 사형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죽은 시체를 사형수의 몸에 묶어 광야에 버리는 사형법입니다. 이때 시체가 썩으면서 산 사람의 몸도 함께 썩어가서 결국 죄수도 서서히 죽어가게 됩니다. 이처럼 바울은 자기 안에 두 가지가 뒤엉켜 있어서 결국 자신이 멸망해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사망의 몸과 같은 자신의 연약함을 바라보면서 애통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애통할 때 그 애통이 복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 안에서 두 가지 자아가 싸우고 있어서 애통할 때 그 애통이 복이 됩니다. 마음이 원이로되 육신이 약한 모습 때문에 애통할 때 그 애통이 복이 됩니다. 셋째는 이웃을 향한 애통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 때로는 중보적 애통을 실천하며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웃을 위해 애통하며 공동체와 나라를 위해 애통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애통이 복되다는 것입니다. 이웃을 위한 애통의 대표적인 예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찾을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라고 하는 성경은 예레미야의 노래를 따로 모아놓은 책입니다. 다른 구약 성경과 마찬가지로 원래 제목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헬라어로 번역하면서 칠십이 역 번역자들이 내용을 읽어보고 그 책의 이름을 예레미야의 눈물이라고 붙였습니다. 오늘 우리 성경도 이 의미의 제목을 존중해서 예레미야 애가라고 정하였습니다. 이 책은 일 장 일 절에서 슬프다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을 보시면 밤에는 슬피 우니 눈물이 뺨에 흐름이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책은 온통 예레미야 선지자의 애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렇게 애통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그의 조국 이스라엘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죄악의 길로 점점 깊이 빠져들어가는 것을 보고 애통하는 것입니다. 자기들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나라가 망해가는 것을 보고 애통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나라와 민족을 보고 애통하는 이 애통이 중보적 애통입니다. 자신이 아닌 이웃을 위해 애통하는 그런 애통이 중보적 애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중보적 애통을 귀하게 보십니다. 그래서 중보적 애통은 복된 것입니다. 사실 이런 중보적 애통의 원조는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을 보시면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통곡과 눈물은 문법상 복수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는 동안 여러 차례 애통하시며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복음서에 대표적으로 예수님께서 애통하신 내용을 직접 기록한 내용은 두 번입니다. 하나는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눈물 흘리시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죽은 나사로를 바라보시며 눈물을 흘리시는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 개개인 때문에 애통하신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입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라고 말씀합니다. 예루살렘 성을 보시며 우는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공동체와 나라 때문에 애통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애통입니다. 바로 거룩한 애통인 것입니다. 주님을 닮고자 하는 사람들은 이런 거룩한 애통을 실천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웃을 위해 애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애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애통이 왜 복된 것일까요? 본문을 보시면 그 답은 간단합니다. 예수님은 애통하는 사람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애통하는 사람이 복된 이유는 하나님께서 애통하는 자를 모른 채 하시거나 홀로 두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애통하는 자들을 위로하시고 복되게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거룩한 울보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위해서 울고, 나의 연약함을 보고 울고, 불쌍한 영혼들을 위해 울고, 교회를 위해서 울고, 나라와 민족을 바라보고 울어야 합니다. 이 눈물이 하나님을 움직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의 애통을 귀하게 여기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그래서 눈물을 그치게 되고 슬픔을 딛고 새롭게 일어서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애통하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며 이 땅에서 복 있는 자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